옆자리에 앉았던 김형두 재판관의 팔과 등을 쓰다듬으며 심판정을 떠났습니다. 8명의 헌법재판관들이 검은색 정장을 입고 굳은 표정으로 출근합니다. 오전 11시 정각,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심판정에 가장 먼저 들어섭니다. 7명 재판관들은 재판장인 문 권한대행이 선고문을 낭독하는 내내 엄중하게 심판정을 함께 지켰습니다.
피청구인은 국회의 권한 행사를 망당의 대표 등에 대한 위치 맡기고 있고 국회법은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에서 마치겠습니다.
문 권한대행은 수시로 대통령 측과 국회 측을 바라보며 설명하기도 질타하기도 했습니다. 주문 낭독 뒤 후련한 표정으로 일어선 문 권한대행은 옆자리에 앉았던 김형두 재판관의 팔과 등을 쓰다듬으며 심판정을 떠났습니다. 김형두 재판관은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을 진행하며 재판 진행과 증인신문 등에 적극 나섰던 재판관 중 한 명입니다.
대통령실에서 있었던 그 회의가 있잖아요. 양극화되지 않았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김 재판관은 오는 18일 문 권한대행 퇴임 이후 헌재소장 권한대행 자리를 넘겨받게 됩니다. 헌법재판소는 선고가 끝난 지 1시간 반 만인 오후 1시쯤 탄핵심판 결정문을 공개했습니다. 모두 114쪽 분량의 탄핵심판 결정문은 주심 재판관이었던 정형식 재판관이 작성했습니다. 정 재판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명한 헌법재판관입니다. 탄핵소추 후 111일 동안 이어진 헌법재판소의 시간이 끝난 겁니다.